네, 폴리포이드 테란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 뭐지? 아, 뭐죠? 자, 오 초 쉬고 하-, 시작했어요, 일단. 아이고, 녹화 프로그램에 어, 녹화 뭐 문제가 생겼는지 클릭이 안 되더라고요. 아, 근데 이런 일 ladder 하다 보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감안하고 하겠습니다. 자, 오 초, 오 초 페널티 드렸어요, 일단. 음, 자, 테란전은 자, 상대방 빌드 보면서 플레이할게요. 일단 투에스로 시작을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맞춰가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상성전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잘하는 테란이죠. 그리고 저는 항상 강의 녹화를 약간 새벽 시간대에 많이 해요. 요즘 생활 패턴이 너무 고장나 있어가지고 막 새벽, 지금도 아침 일곱 시인데 이 시간에 스타를 한다? 이 시간에 ladder를 돌린다, 묵묵히. 말 안 해도 대충 아시겠죠? 상대방 <laughs> 여기 지금 게임하시는 분들이 어떤 상태인지. 자, 저도 마찬가지이긴 해요. 자, 무난한 투가스, 아, 투해처리 시작을 합니다. 에스씨브이 확인했고, 다섯 시에서 어, <clears throat> 원배럭이네요. 자, 일단 십오, 십오 컴이 안 됐기 때문에 약간 저도 계속 드론 찍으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맞춰서. 이런 식으로. 약간, 어, 그리고 overlord는 여기 보내주시면 좋아요. 자, Overlord 찍고, 아, lair 누르고 인구수 십육 대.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링 맞춰줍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어, 어느 때와 똑같아요. 저거 잡아주시면서 오십오 언제 죽이지? 자, 사링. 자, 무난하게 two hatchery 할게요. 아, mutalisk 띄우면서 하겠습니다. 와, 제발. 한 입만. 진짜 왜 이렇게 안 죽지? 자, 완성됐으면 spire, spire, 가스 삼육이. 그 다음에 인구수 이십오까지 드론. 그 다음에 Overlord 두 마리 찍을게요. <clears throat> 뭐지? 자, 상대 벙커도 안 받고 아주 잘 그에 대처를 한 것 같아요. 자, 아홉 마리, 여섯 마리, 여기 나오면 여섯 마리 되겠죠? 자, 세 마리. 이렇게 하면 육뮤탈이 뜹니다. 자, vulture? Vulture? 뭐죠? 이건 변수인데요? 이건 변수인데요? 이건 변수인데요? 뮤탈 찍어주세요. 이건 변수인데요? 자, 상대방이, 자, ladder, 이게 ladder긴 해요. 이게 ladder긴 합니다. 자, 저는 공업을 찍을게요. 자, 이게 ladder긴 해요. 뿅. 자, 그럼 뮤탈을 어떻게 막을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일단 드론 찍었어요, 저는. 자, 상대방의 뮤탈을 어떻게 막을지. 뭐야. 뭔가 뮤탈로 좀 압박을 해도 될 것 같죠? 지금 여기서 vulture가 나왔다는 거는. 어, 이건 이거는 약간 신종 원원원 느낌인가요? 아, 발길인데 발, 발길인 것 같죠? 아니고서야. 자, 뭐죠? 발길이겠죠? 발길이면 취소하고 공업. 아, 자, 잠깐 빼주시고요. <clears throat> 어. 자, 발, 여기서 뮤탈 스커치 같이 붙고 쉬프트, 컨트롤 클릭으로 뮤탈 뺀 다음에 받고 뮤탈만 이렇게 약간 이런 컨트롤. 어, 뭔가 되게 신박한 빌드인데. 자, 와, 진짜 세긴 세다. 자, 잠깐 뺐다가. 이 새끼는 뭐야? 자, 잠깐 뺐다가. 자, <clears throat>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발키리가 생각보다 비싸요, 여러분. 그래서 어, 테란도 그래도 동족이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할 순 없어요. 뭐 어딘가 빵꾸가 있을 겁니다. 아까처럼 부대 지정 해주시고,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뺍니다. 다시 그냥 반복합니다. 어, 또 이래? 어. 자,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그것도 되기 때문에, 방업도 되기 때문에 부대 지정 해주시고요. 다시, 다시 아까 발키리 어디 있었죠? 이런 식으로. 자, 마린이 없어요. 아, 근데 공업, 방업되기 전에는 사려주세요. 그래서 삼가스에서 자, 상대 마린이 없다. 처리 지어주시고요. 저글링 모아줍니다. 그래서 방업되면 들어갈 겁니다. 그냥 이렇게. 와, 벙커를 지었어?
<clears throat> 벙커를 지어서 방업이 됐죠. 방 이업까지 누를게요. 어차피 지금 올인이기 때문에. 자, 나온다? 가히 배, 배 밖에 나온 거죠. 이렇게 그냥 먹어주시면서 바로 빈 벙커일 때 끝내줍니다. <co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빌드 한번 볼게요. 뭔지. 못하신, 못하는 테란이 아닌데, 그냥 발리, 발리, 발키리, 골리앗, 뭐 마리메 다 나왔죠. 약간 barrack 더블 이후에 barrack 더블 이후에 원원원 느낌으로, 아, 발리오닉 빌드네요. 그냥 골리앗은 이제 뮤타를 못 막을까봐 찍은 거고, 네, 이렇게 컨트롤로 극복해주시면 됩니다. 이미 인구수부터 앞서 있었죠? 네, 발키리가 이렇게 왜 몇 대를 뽑은 거야? 여섯 대 뽑은 거 아닌가요? 죽은 거까지 하면? 그럼 이제 마린 메딕 이거, 이거밖에 안 나올 거예요. 발키리가 비싼 유닛이기 때문에. 네, 고생하셨습니다.